2025학년도 사관학교, 특히 이제 공군사관학교죠. 7월 27일 1차 시험 보고 이제 8월 9일에 1차 발표하고 추가 합격 두 번 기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월 마지막 주부터 해서 10월 그남 중순 넘어서까지 1박 2일로 이제 면접이 진행이 되죠. 이 OT 영상 강의는 뭐 그간 저희가 말이죠, 전형별로 쭉 한번 좀 안내해드렸지만은 이제 확실하게 일단은 이 OT 영상 강의는 1차 시험을 완벽하게 대비하고 7월 파이널까지 어떻게 좀 갈무리할 것인가 그거로 안내해드리면서 동시에 공군사관에서 어떤 선발 전형의 핵심 포인트만 간단하게 압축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주변에 보니까 경찰대고 원서 접수 끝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6월 14일부터 원서 접수를 사관학교가 이제 육해공 국간사 네 군데 공통적으로 하는데, 물론 이때 지원 동의서 입력을 하겠지만 지원 동의서가 양식이 바뀌었죠. 작년에 비해서. 지원 동의서 영상은 별도로 이제 준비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면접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뭐 77기죠. 77기. 네. 우리 예비역 공군대령 최관석 우리 대령님 31기로 공사 나오셨죠. 뭐 서울대 위탁교육 가서 박사학위까지 받으시고 공군사관학교에서 오랫동안 어쨌든 생도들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선발 프로그램을 좀 개발하면서 간부 역할로서 아주 대단하게 공사 생도의 어떤 그 양성과 발굴에 아주 그야말로 역사적 상징성을 지닌 그런 선생님이라고 봅니다. 제 일종의 교육 단장을 맡고 계시는데, 일단 뭐 생도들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가 최근에는 또 이제 경쟁률이 올라가면서 또 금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제 뭐 의과대학 정원이 좀 늘고 하다 보니까 의대를 가려고 맘먹은 수험생들도 브릿지 개념으로 7월 1차 시험 아마 좀 분명히 좀 많이 볼 것이다 예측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외형적으로는 일단 경쟁률이 높아질 것이다. 예년에 비해서 특히 이과 쪽으로 많이, 또 외형적으로는 1차 커트라인이 올라갈 것이다.
왜 어떻게 보면 경찰대학도 이미 원서 접수 끝났지만은 경찰대학도 그 사관학교보다 1차 일주일 뒤에 시험 보기 때문에 지금 일부 학생들이 벌써 이 복수지원 의미를 가지고 사관학교도 원서를 쓰려 하더라고요.
예.
이런가 봐서는 두루두루 올해 입시 환경이 변하니까 경쟁률도 커트라인이 높아지겠지만은 그래도 진성 지원자가 아닌 이상은 또 빠져나갈 가능성이 크죠.
77기라고 그러니까 7이 두 개가 붙어가지고 아주 럭키 세븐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럭키 세븐이 더블로.
아주 의미 있는 숫자 같아요.
네, 네. 예, 우리 최대령님은 좀 뭐랄까 31기로 졸업하셨는데, 글쎄 뭐 배우고 익혀서 몸과 마음 하늘에 조국 하늘에 바친다라는 이 어떤 교훈, 그때나 얘는 똑같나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77기를 지원하고자 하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차이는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 지금 여러분들하고 그 마음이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좀 여기서 잠깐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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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뭐 작년도에 뭐 우리 단장님 통해서 저 합격한 많은 공사 합격생들, 늠름하게 지금 생도생활 하는 어떤 합격생들인데, 합격자 발표하고서 그때 간단하게 좀 뭐랄까 예우를 갖추고 한번 했습니다만은 보람차죠.
그렇습니다.
벌써 예.
여기 일단 합격했던 친구들이 또 이제 생도 1학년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걸 보면 아주 대견하고 아주 좋습니다.
네네네. 네네. 뭐 이런 뭐 코로나 때문에 또 마스크도 쓰고 이제 그런 입학도 하고 합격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아무튼 꿋꿋하게 어떤 뚫고서 합격을 해서 지금 생도 생활하고 또 졸업해서 파일럿이 되고 그런 경우를 많이 봤지 않습니까? 일단 그랬는데, 글쎄 뭐 간단하게 우리 저 교육당장님 일단은 공사 졸업하시고 이후에 좀 캐리어, 핵심적인 캐리어, 물론 교육 분야로 오래 계셨기 때문에 뭐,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사관학교 공사 생도가 되면 나중에 이제 전투 조종사가 되고, 우리나라 공군의 미래 간성이 되는데, 저는 이제 그런 사람들을 공사로 이제 오게 해서 아주 그 유망한 그 정예 공군의 간성이 되는 사람들을 양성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또 자부심도 가지고 있고 또 정식으로 이렇게 교육을 해왔기 때문에 저 또한 아주 좋은 감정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네. 생도 인성교육처장도 하시고 운영처장, 그 다음에 체육처장까지 하셨는데, 그 뭐 럭비 하면은 또 최관석 아니었나, 사관학교 전설적인 럭비 중에 뭐랄까 삼군 사관학교 체육대회 막 아주 아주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도 뭐 관심 많으시고 공군사관학교 뭐 저 일종의 럭비 동아리 그래도 일단 뭐 자문을 해주시면서 많은 제자들이 또 활동을 하게 해주는데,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공군사관학교를 선택하는 이유 중에 우리 전투 정예 조종사가 되는 게 이제 우리 그 전투 조종이라는 게 여러분들 많이 봐왔겠지만 비행기를 탄다는 거는 지적인 능력 플러스 또 체력적인 요건이 필요한데 저는 그런 체력적인 부분을 많이 연구하고 이 생도들이 조종사 장교를 만들기 위해서 기초가 됐던 체력 분야를 지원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할 때 아마 체력적인 아마 그렇죠.
예, 27일이니까.
7월 그러니까 아마 체력적이 많이 힘들 텐데 그거를 이제 의지를 가지고 필승의 신념으로 이제 하면은 꼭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 예. 일단 공군사관학교는 일단 7월, 8월 27일 날 시험 보면은 8월 9일 날 일단 1차 합격자를, 최초 합격자를 이제 확정해서 발표를 하는데, 그 전에 8월 2일쯤에 1차 시험 성적표를 개인별로 열람을 하게 해주고, 8월 2일부터 8월 5일 사이에 개인들이 성적을 확인한 다음에 나는 2차 전형에 지원하겠다라는 의사표현을 한 경우에만 최종 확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1차가.
예.
왜 그러냐면 허수를 좀 빼내기 위한 그런 거죠, 아무래도.
예, 예, 그렇죠.
그래서 8월 9일에 1차 합격자를 최초 합격자 발표하면 그 뒤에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추가 합격 기회를 준단 말이에요.
예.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아무튼 자연계들은 이제 의대를 가려고 하는 애들이 또는 경찰대학을 지원하려고 경대랑 더블로 지원한 아들이 1차 합격이 돼도 어때요? 2차 응시를 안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결혼이 생길 거 대비해서 일단은 일정한 배수를 채워서 하기 때문에, 이따 뒤에 보면 알겠지만은 남학생들의 경우는 인문계는 4배수, 여학생, 자연계는 6배수로, 그다음에 여학생 8배수를 일단 선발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경우인데, 그래서 이것이 이제 금년도 전형 중에 약간 변한 것이고, 또 하나는 제일 중요한 게 1차를 합격을 해도 2차에서 신검대 많이 드롭이 되는 게 굴절률이죠.
네, 굴절되는.
그 기준을 많이 완화했다는 건데, 일단은 뭐 여러분 다 아는 내용이지만 그런 점에서 아주 이건 뭐 혹시라도 원서를 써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공사가 뭐랄까 내가 좀 생각을 하는데 과연 내가 어떻게 해서든 뭐 좀 뭐랄까 원서에서 합격이 될 수 있을까, 그런 개연성, 그런 어떤 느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여러분들이 좀 그 마음에 멘탈에 컨트롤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팁을 드리려고 어떤 OT 영상 강의를 보는 거니 끝까지 좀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금년도 변한 사항 딱 두 개입니다. 굴절률이 완화됐다. 1차 시험 합격자를 최종 발표하기 전에 일단 1차 점수를 확인하고 1차 합격권에 들어가더라도 본인이 2차 응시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야 최종적으로 1차 합격자로 정하겠다 그겁니다. 배수에 들겠다 하는 거죠. 자, 일단 235명 선발 뭐 몇 년째 변동이 없죠. 어찌됐든 그 남학생은 좀 70%가 이과, 30%가 문과. 아무래도 기술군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전투 관련된 거다 보니까 좀 자연계열이 많이 뽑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래도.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학생의 경우는 이제 32명인데 그중에 이제 일단은 문과 45%, 이과 55%인데, 사실 여자생도가 일기 개념은 공사 49기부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뒤에, 예, 그렇죠.
최초의, 예.
그 뒤에 이제 육사, 그 다음에 이제 해사가 여성들을 뽑았는데, 참 그런 거 보면 굉장히 공사가 좀 진취적이었고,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때 이제 우리 1기생, 49기생 여성들 선발했을 때 우리 교육단장님은 어떤 포지션에서 근무하셨나요, 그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때 이제 선발에서 저는 이제 체육 분야에서 여성들의 체력이 과연 전투 조종사에 맞느냐 이런 부분을 많이 고민했었는데 지금 전투기 조종사가 곧 장군이 여군이 나올 정도로 조종사로 양성이 됐다는 것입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옛날에 저희가 잘 생각 못했던 부분도 조금 더 달리 해보면 충분히 가능성을 많이 도전을 시켰던 것이 성공으로 지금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일단은 1차 시험에서 일단 남학생 인문계는 4배수로, 그 다음에 이과는 6배수로, 여학생의 문과는 8배수로, 자연계 이과는 10배수로 선발하는데, 이과 쪽으로 어찌됐든 좀 TO를 많이 주는 1차에서. 자, 뭐냐면 1차 추가 합격 두 번의 기회를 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단 학교장 추천이 작년도에 최저 생겼는데 정원이 30%입니다. 수능이 없이 우선 뽑으니까 우선 선발 수능 전에. 그 다음에 나머지 일반 전형에 우선 선발도 40%가 있죠. 그리고 학교장 추천이 5명씩인데 한 학교에 재학생 주로 합쳐가지고 학주를 받으면 일단 유리한 것이 어때요? 2차 면접까지 다 치르고 나서 어때요? 30% 학교장 추천 받은 사람들을 먼저 뽑아요. 근데 학주를 받으면 어때요? 일단 그 1차 남학생 6배수, 4배수, 여학생 10배수, 8배수 안에 들어가야 2차 전형이 되기 때문에 1차 배수에 안 들어가면 끝나버리죠. 다만 이제 1차 배수에 들어간 상태에서 2차 면접까지 보고 학주 전형에 들어간 사람들은 1차 성적을 무시하고 합산하지 않고 일단 패스페일로 해가지고 일단은 면접을 워낙 크게 때려버리죠. 650점. 그렇기 때문에 학생도 물론 200점이 있고 20% 있지만은 학생부보다는 면접이 당락을 좌우합니다. 면접 전형과 관련된 건 이따가 별도로 여러분들 OT 영상 올려 보내드릴 텐데, 그리고 이제 학교장 받게 되면은 30%의 우선만 안 들어가면 일단 일반 전형 40% 2월이 되죠. 2월이 되니까 어때? 그때는 1차 성적에 합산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차를 잘 봐야 되고, 공사가 과락제를 없앴죠. 최근 한 4년 전에 있었는데 4년 뒤부터, 4년 전부터 없앴습니다. 한 가방에 60점 미만 되면 이제 끝나버렸죠. 1차에서. 그러다 보니까 수학이 약간 수험생들 의외로 낙마를 많이 하니까 공사에서도 고민 끝에 일단 과락제를 없앴다는 건데, 많이 변화가 있고 학교장 추천도 없었는데 어떤 새로 신설됐죠. 공사가 몇 년 전만 해도 어때? 우선 선발을 100% 뽑은 적이 한 2년간. 근데 은근하게 이제 뭐 학생들이 또는 아무래도 공사나 회사 다른 사관학교들이 조금 좀 뭐랄까 의아해하고 조금 은근하게 좀 뭐랄까 뭐 좀 블로킹 하니까 이제 아마 다시 학교장 추천을 80%로 줄이고 20%는 종합선발 수능까지 들어가 바뀌었습니다만은, 내년도에는 육사가 미리 예고했죠. 일단은 정원의 20%로 육사는 이제 현재 2학년이죠. 자, 육사 85기, 일단 20%는 1차 필기시험 없이 학생부 성적만 가지고 20%를 5배수로 뽑겠다 이거예요. 남학생 1차에서 여학생 8배 뽑겠다. 육사가 이제 예고해서 아마 공사도 그런 전형이 생기지 않을까 예측이 듭니다. 자, 일단은 뭐 면접이 워낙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일반 전형은 450점이지만 학교장 추천은 650점으로서 거의 당락을 좌우해버리기 때문에 체력 검정은 세 종목이죠. 자, 일정의 로드맵은 쭉 나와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1차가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절차들을 이제 우리 원장님이 제대로 제대로 그때 그때 입력시켜주는 게, 그리고 각인시켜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뭐 일단 6월 14일 원서를 접수하고 24일까지 지원 동기서 입력을 하잖아요. 그때는 또 우리 이제 좀 단장님께서 이제 개인별로 이렇게 좀 이메일 받아가지고 스크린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6월 25일부터 7월 1일까지는 또 학교에서 5명 학교장 추천을 학교에서 해줍니다. 공사에서 뭐 몇 등급 이상 추천해서 그런 기준이 없어요. 학교 선생님들이 학교 교장 선생님의 어떤 재량하에서 일단은 5명, 5명이 넘게 되면은 뭔가 이제 5명까지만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육해공이 더블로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정 기준이 있는 건 아니지만 5명 미만이 되면 어때요? 거의 다 학교 100% 해줍니다. 그건 뭐 손해볼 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은 그 학교장이 받는다고 이게 뭐 무조건 합격되는 건 아니죠. 자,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일단은 접수가 쭉 하는 이루어지고 지원 통해서 입력을 하고 6월 24일 날 접수 마감이니까 그때까지는 지원 통해 내용을 수정할 수 있다. 자, 그렇게 됐단 말이죠. 자, 우선 선발 정원의 80% 미리 뽑으니까 수능 없이 종합 선발은 어찌됐든 수능까지 들어가는 거죠. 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특별전형이 이제 한 10%가 있죠. 그래서 일단 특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4%가 항공우주 전형으로 해가지고 주로 이제 이과생들, 과고생들이 아마 좀 선호도가 높더라고 보니까, 자, 그런 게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전형이 있다는 걸 좀 그렇게 아시고, 1차 시험이 우선 관건이죠. 국어, 영어는 문학 독서 30문제 50분. 자, 그 다음에 영어 듣기 가고 30문제 50분인데, 이게 사실 이게 국어가 문학과 독서인데 영어도 그렇고 30문제 50분에 이 시간 안배를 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죠. 더군다나 영어는 이제 어때요? 좀 듣기가 없는 상태이다 보니까 수능에 익숙해 있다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이 영어에서 많이 점수도 까먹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수학은 수능과 똑같습니다. 원투 공통에다가 문이과 이제 선택이 다 다르죠. 이과는 대부분 미적분, 문과는 이제 확통인데 사관학교 문이과 경계가 다르고 여학생들하고 경계가 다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문과 이거 경쟁할 관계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워낙 문과 TO가 적고 이과 TO가 70% 많다 보니까 이제 문과생들이 상대적으로 좀 압박감을 느끼겠죠, 아무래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거니까. 그래서 국어 영어는 30문제 50분을 푸는 게 이 엄청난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6월, 7월 달 두 달간, 특히 7월 파이널 때는 완전히 시험장 분위기로 저희가 1차 훈련합니다. 그 6월 달에 종합정리를 하고요. 그런 과정들이 진행되고 있고, 이거 작년도, 그 다음 재작년도에 바로 1차 공군사관학교 최초합의 1차 어떤 원점수입니다. 근데 원점수는 의미가 없는 게 표준점수를 변환해버리기 때문에, 그죠? 그런 점에서 일단은 1차 원점수는 큰 의미가 없다. 등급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학이 약한 수험생들이 국어 영어 끌어올려서 합산하다 보니까 어때요? 의외로 수학을 무력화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는 그런 시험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혹시 수학이 약한 수험생들 또 하나 특정하게 어떤 과목이 약하다. 그죠? 그럼 2강 1락 전략으로 두 과목을 통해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어때요? 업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게 바로 사관학 시험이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시험장에 가라. 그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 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사관학교 뭐 생도가 되려면 1차 시험, 필기 시험 보는 것도 하나의 좀 예비 생도로서 담력을 가지고 어차피 1등급 그다음에 만점 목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그렇죠. 예, 만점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본인이 치열하게 물고 늘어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보죠.
예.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전국 단위로 선발하는 전국구 학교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뭐 일단 조종사가 되는 100% 공중영어를 전제로 선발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4%가 이제 작년도부터 우주 신기술 전형으로 해서 비조종 분야 뽑지만 우주항공청도 발전시켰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미국판 나사라고 하는데 그런 의미를 어떻게 봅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군이니까 이제 공중만 장악하는 게 아니고 더 나아가서 이게 우리 저희 공군의 구호가 하늘로 우주로예요.
예, 예,
하늘도 정복하고 더 나아가서 우주로. 그러니까 더 큰 꿈을 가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해군이면 대양, 육군은 지상이지만 공군은 전투기를 먼저 타겠다는 그런 기초부터 시작해서 그게 좀 더 과학화되고 세계화된 시점이 지금 되고 있으니까 더 크게 내다보고 좀 더 넓게 높게 나가자는 겁니다.
육군사관학교 1차 시험에서 일단 추가 합격의 기회를 3번을 주더라고요. 특히 이과 쪽으로는 계속 돌고, 왜 그냥 2차 응시를 안 하고 빠져나가니까 공군사관학교 2번의 기회를 준단 말이에요.
예.
8월 9일 1차 발표하고 8월 어때요? 16일 날 또 추가 합격 1회차, 23일 그 일주일 뒤에 추가 합격 2회차를 2번 기회를 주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있죠.
네.
추가 합격 기회까지 염두에 둔다면 예비 합격을 발표를 하기 때문에 일단은 거듭 얘기된 남학생 인문계는 4배수, 이과는 6배수로 1차 배수를 채운 다음에 2차 전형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찌됐든 추가 합격이라도 기회를 만들어라 그 얘기죠. 더구나 학추를 받으면 그만큼 또 상대적 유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요. 그 점 아시고, 이렇게 해서 1차가 이제 발표가 쭉 되면은 2차 이제 등록을 8월 26일부터 하게 됩니다. 2차 시험이 참 등록, 2차 시험 등록을 하고 나서 8월 26일, 8월 마지막 주부터 1박 2일로 이제 면접장에 가서 2차 시험 보러 가죠. 제일 먼저 신검을 하고, 근데 신검에서 조별로 했는데 신검에서 의외로 좀 낙마한 수험생들이 주로 이제 굴절률이 많았는데 금년에 완화시켰기 때문에 그 낙마할 확률이 좀 많이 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럴 가능성이 크겠죠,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예, 예,
뭔가 시력 기준을 완화한다는 거는 그만큼 국가에 들어오고 있는 우수한 자원이나 열망 있는 자원을 흡수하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자세가 돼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좀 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8월 26일부터 이제 1박 2일로 주로 주말에 9월 한 셋째 주까지 1박 2일로 조별로 쫙 하는데, 물론 조별 그 뭐랄까, 선택은 본인의 1차 합격자, 최초 합격자들이 먼저 우선순위로 먼저 조를 선택하려죠. 추가 합격자가 그러다 보니까 밀리다 보니까 바로 앞조에서 많이 하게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래서 일단 1박 2일인데 1일차에 신검을 하고, 이거 삽부로 결정이 돼버리죠. 근데 체력 검정이 이제 2일차에 하고, 남자는 1500m, 그 다음에 이제 여자는 1200m 오래 달리기 하고, 윗몸 일으키기 8, 900이. 아무래도 오래 달리기 배점이 제일 높군요.
네.
불합격 기준도 있고요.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좀 뭐랄까 파워가 신체적인 기능이, 그죠?
네. 이것도 이제 뭐 조금만 더 준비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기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2차 면접이 450점 기본인데, 일반 전형도 그렇고, 학교장자 받은 학생들의 경우는 어때요? 450 곱하기 450은 650에서 650점 최대점으로 해가지고, 뭐 품성, 가치관, 공동체 이런 걸 평가를 하는 게 바로 2차 면접인데, 워낙 배점이 높으니까 아무튼 당락을 좌우하는 그런 포지션 아니겠는가. 근데 이런 것도 1차가 안 되면 nothing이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 뭐 이런 응시할 기회도 안 주니까. 근데 일부 학교장 추천을 받으면은 1차가 면제되는 거 착각을 한 부모님께서요. 특히 잘 모르시니까. 그건 아닙니다. 1차 배수에 들어가야. 그러니까 1차 시험 봐야 돼요. 그죠? 처음부터 어때요? 학교장 추천 받았냐 안 받았냐 이제 뚜껑 여는 게 아닙니다. 2차 면접까지 다 보고 나서 그때 이제 학추 받은 애들을 먼저 한번 모아보자. 30% 미리 뽑자. 이제 그런 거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뭐랄까, 1차 시험 보고 나서 2차 로지까지 이제 가게 됩니다만은, 거듭 얘기한다면 1차 시험 국영수가 수능에 뿌리를 두고 있고 수능을 극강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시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수능보다 3.5개월 미리 보잖아요.
예.
올해 수능이 11월 14일인데 사관학교 특히 공사 뭐 같은 날 사관학교 보니까 7월 27일입니다. 더군다나 77기이기 때문에 어때요? 럭키세븐이 바로 따블로 있는 그런 기수니까 그만큼. 그리고 홀수 기수가 좀 지금까지 봐서는 조금 운때가 좀 좋지 않았냐 그런 얘기하는데 우리 단장님도 31기.
그렇죠.
예.
예, 홀수 기술인데 예, 많은 역사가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자, 이나저나 여러분들이 저 이런 일정으로 선발 절차를 이제 발표했는데, 하늘보다 높은 도약, 우주로의 원대학, 우주란다는 거 계속 어때요? 이제는 공군사관학교 캐치프레이즈로서 공사 보니까 우주도 동아리도 있더만이 보니까 많이 이제 미니 그 뭐 우주 로켓도 뭐 만들고 그런 뭐 좀 분야에 학교도 관심 가지고 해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또 그런 쪽으로 가야죠, 뭐. 예. 남북 간의 당장 뭐 전쟁의 어떤 그 개연성이 높지는 않고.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한국만 있는 게 아니고 미국까지 다 프랑스, 영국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우주 쪽으로 이제 같이 연계해서 하는 거니까 전혀 또 과거의 그 공군의 개념보다 한 차원, 세 차원 높은 그쪽으로 도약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네. 예. 여기 합격생들이 이제 최종 합격생들이 우선 선발이 뭐든 화환도 보내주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우리 저 최관수 교육단장님이 지도했던 아이들이, 그죠? 학생들이 생도가 돼서 늠름하게 생도 생활하고 나중에 파일럿이 되고 그런 과정을 보면서 저희가 큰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1차 합격이 가장 최우선이고 전형의 기본 맥락이 다 아는 주제의 사실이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해서 일단 전형 그리고 합격의 길, 그 중에서 1차 합격의 로드맵 간단하게 안내해드렸으니까 어떻게 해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할 때 여러분에게는 뭔가 합격의 행운의 어떤 길이 열릴 겁니다.
1차만 넘어서 1차가 넘어서면 끝나버리기 때문에 추가 합격 꼴찌로 일단 합격을 하세요. 그죠? 자, 일단 뒤집을 수 있는 요소가 많이 있는 게 바로 사관학교 입시만의 장점이라는 걸 거듭 강조드리고, 여러분 공사생도 돼야지 않습니까? 국방, 창공을 지킨다는 어떤 사명도 중요하지만 향후 우리 항공우주산업의 역군으로서 천병으로서 여러분이 분명히 미래 주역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어떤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의 결과물을 통해서 이제 저희 같은 기성세대도 여러분의 어때요? 좀 뭐랄까 많은 멘토를 맡으면서 좀 삶을 영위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합격이 되게끔 저희가 노력하고 전문가로서 시스템을 가동을 해오는 우리 스카이입시 교육이 대치동 번호는 은마사거리 쪽에 있습니다. 1차 필기시험. 자, 그 다음에 어때요? 4호선 총신대 7호선 이수역 쪽 서초 방배호는 자, 바로, 자, 일단 동작대로 쪽에 좀 직영학원이 있습니다. 두 군데 순환 강의하면서 1차 시험 준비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여러분의 바로 합격 가능성 1차가 안 되면 거듭 얘기입니다. 너싱 아무것도 소용이 없죠? 2차 응시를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체력이 좋고 내가 어때요? 조종사의 기질이 가지고 있더라도 1차 안 되면 끝나버리니까 배수에는 꼭 들어가자 강조드리면서 여러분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튼 좀 심정적으로 지원 동기서 같은 거 멘토링 좀 해주시면서 좀 힘을 좀 쏟아주는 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 합격의 가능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거수경례 한번 같이 해봅시다. 자, 전방을 향해서 경례 한번 합시다. 자, 경례. 필승.
필승! 바로!
네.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합시다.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네.